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만남 속에서 주시는 은혜가 정말 큰 줄로 압니다. 오늘도 어, 큐티 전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을 물으시는 하나님 앞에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더니 사랑은 표현인데 그 표현이 테니스에만 있고 나 주님에게는 너무 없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운동과 목회 또 두 가지 다 잘 해야 될 목적에 관해서 깊은 묵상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서로 사랑을 고백할 때면은요, 꼭 뭔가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매번 매 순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고 또 사랑의 고백을 받으면서 큐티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덧 삼월이 지나가고 이제 사월이 되었습니다. 사월하고도 오늘 일 일인데요. 수요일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이네요. 사월 일 일인데 신명기 사 장 일 절이네요. 공교롭게도. 어, 아직까지 여러분 큐티책이 준비가 안 되신 분이 있으면 에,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 일구육육 큐티 선교회에서 어, 우리 큐티 책을 스폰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으로 해도 어, 되겠지만 우리 날짜 있는 성경인 큐티 책을 가지고 그렇게 콰이어트 타임을 매일 하다 보면 거기다가 기록을 하게 되어지니까 아, 내가 주님을 만난 날, 그리고 또 빽빽하게 주님을 만났던 날, 그리고 텅 비워놓고 주님을 만나지 못했던 날, 그런 날이 큐티 책만 봐도 이렇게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습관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의 고백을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묵상이 있습니다. 목회도 그리고 테니스도 잘 해야 될 그러한 목적에 관해서 생각해 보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때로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묵상도 하게끔 하지만 사랑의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 가지고 먼저 묵상을 하고 또 말씀을 볼 때 그 말씀 속에서 확정해 주시는 그러한 것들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큐티는요, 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먼저 받고 또 큐티 말씀을 통해서 확장시켜 주시는, 확인시켜 주시는 어, 그런 어, 콰이어트 타임을 제가 가졌습니다. 어, 이 콰이어트 타임을 가진 것들을 우리가 솔직하게 제가 기록한 대로, 오늘은 뭐 개인적인 운동이나 뭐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노트에 기록한 대로 한번 읽어 어, 보아서 여러분에게 읽어 보기를 원합니다. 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 물으셨고요. 또 저는 사랑한다고 해서 고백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랑한다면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 테니스만 관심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어, 나에게는 좀 서운한 것 같구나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좀 힘드네요. 테니스도 잘하고 싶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도 잘 감당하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태성아, 왜 잘해야 하는데, 오늘 테니스를 잘해야 될 목적은 무엇이고 오늘 목회라고 하는 오늘 영혼을 돌보는 일을 잘해야 될 목적이 무엇인지 그 목적을 알고 있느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든 잘해야 되는데 그 잘해야 될 목적이 뭔가 분명히 알고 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운동을 할 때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잘해야 한다는 것처럼 바보 같은 목적은 최소한 아니어야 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또 그러한 목적들도 내 안에 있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어졌고요. 또 다른 면에서 또 뛰는 게 좋고 또 기술을 사용할 때 그것이 잘 어, 이렇게 연습한 대로 잘 되어질 때도 참 좋았고 또 웃음이 있어서 좋고 또 서로가 파이팅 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좋았고 또 이기고 지구를 떠나서 참 행복감을 주는 것이 저는 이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왜 그러면 테니스를 좀 잘해야 될까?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요, 재미있어 하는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서 산 예배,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 말씀처럼 살아있는 예배, 다이나믹한 예배, 역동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레슨을 할 때도 그 말씀을 모토로 해서 레슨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잘 쳐야만 상대가 관심을 가져주죠. 어, 그리고 내가 잘 치게 된 그 기술을 또 전달하면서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겸손한 자세로 해야 되겠죠. 세 번째로는요, 또 이 테니스를 통해서 또 전도의 접촉점을 삼아서 또 돌봄의 목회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분 한 분 기도하고 또 생일도 챙기고 아픈 사람, 힘든 사람 또 밥도 사주고 또 위로하고 들어주고 축복하기에 딱 좋은 그러한 접촉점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운동으로 이 돌봄의 목양의 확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목회 목양을 잘해야 될 이유가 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한번 여쭤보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생각, 마음을 주셨습니다. 세상은 선악과 열매의 판단의 나무를 먹고 그날 삶으로 죽어가고 있다. 그냥 아픈 정도가 아니라 죽어가고 있고 사망으로 가고 있다. 하나같이 다 중병에 걸린 그러한 환자들이야. 태성아, 그래서 큐티 사역을 잘해야 되고 또 생명대화법 사역을 잘해야 되고 오늘 돌봄의 목회 사역을 잘해야 된다. 기도 사역은 정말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죽어가는 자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사명을 갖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고 목적에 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을 딱 보니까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알게 되리라. 방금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면서 오늘 테니스를 잘 해야 될 이유, 그리고 목회를 잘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딱 들어와서 오늘 일 절에 딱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방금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들었잖아요. 그리고 준행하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너희가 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세 가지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셨기 때문에 그 가족을 잘 돌보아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사람이라고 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참 잘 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취미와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그 일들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재미없게 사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행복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 잘 컨트롤하고 잘 돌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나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의 약속의 땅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보니까 또 귀한 말씀이 아, 나와 있더라고요. 과연 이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라고 하는 거죠. 오늘 신명기 사 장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까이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기록을 했는데요. 그 하나님은요, 기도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와 같은 하나님을 모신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 있겠는가? 뭐 기도할 때마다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신, 그런 하나님을 모신 민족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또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주는 이 모든 율법과 같은 바른 규례와 법도를 가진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정말 신을 향해서 신이 뭔가를 얻기를 위해서 정말 우리 피조물을 어떻게 뭐 억압하고 뭐 조이고 바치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인간이 피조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 좋은 율법과 규례를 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우리를 위해서 정말 애쓰고 노력하시고 정말 목숨까지도 내어주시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를 한번 돌아봅니다. 최소한 하루라고 하는 인생을 살면서 보내면서 세 부류에게, 세 부류의 영혼의 돌봄이 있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첫째는 가족을 돌보는 목양이고, 둘째는 목회를 돌보는 목양이고, 셋째는 생활, 취미를 통해서 목양하는 이 일을 잘 감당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순종할까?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는데 라고 하는 찬양을 들으면서 오늘 섬김 박스를 챙겨두고 또 세 분의 영혼을 어떻게 섬길지를 위대한 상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물어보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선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고 하셨죠. 사람을 섬기는 일도, 또 맡겨진 나에게 직업도 모든 일을 오늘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열매를 생각하고 있고 그 열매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큐티인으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거룩해져가는 삶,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을 회복하는 삶, 이것이 큐티인의 삶이고 또 큐티인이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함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